여러분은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불편하신가요? 피하고 싶으신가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고개를 돌립니다. 하지만 저는 말합니다. 죽음을 직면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인생을 살아낼 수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웰다잉 교육 강사 김노은입니다. 저는 웰다잉 교육 강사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분들의 인생 말미를 지켜보았습니다. 삶의 마무리 앞에서 사람들은 후회도, 감사도, 두려움도, 때로는 해방감도 느낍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마다 반복되는 몇 가지 공통된 말들이 있습니다. 왜 더 많이 사랑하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쥐고 살았을까? 왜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까? 이제야 진짜 살아야 했던 인생이 뭔지 알 것 같은데. 슬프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 늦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삶이란 무엇이고 죽음은 어떤 의미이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는 마지막을 맞을 수 있을지. 이 영상은 단지 철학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하루가 더 깊고 충만해질 수 있도록 돕는 길잡이이자 지금부터 삶을 새롭게 살아가게 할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자유로 가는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를 상상해 보세요. 맑은 날씨, 잔잔한 물결, 순풍이 불어오는 길이라면 누구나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갑작스레 밀려오는 큰 파도, 방향을 잃게 만드는 안개, 예상치 못한 폭풍우가 우리를 덮치기도 하지요. 그럴 때 어떤 배가 살아남을까요? 바로 준비된 배입니다. 내구성이 튼튼하고 항해술이 익숙하며 비상 상황에 대비가 되어 있는 배. 그 배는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파도가 오면 그럴 줄 알았다는 마음으로 조타를 살짝 틀고 중심을 낮춘 채 지나갑니다. 저는 웰다잉 교육을 하면서 늘 강조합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인생을 흔들림 없이 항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죽음을 앞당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단단하게 지금의 삶을 살아내는 힘을 줍니다. 삶이라는 항해에는 누구에게나 파도가 옵니다. 가족의 갈등, 예상치 못한 병, 상실과 후회. 이런 고비마다 준비된 사람은 중심을 잃지 않고 항해를 이어갑니다. 그 중심이란 결국 죽음을 미리 받아들이고 이해한 사람의 담담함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배를 타고 계신가요? 혹시 배를 수리하지 않은 채 맨몸으로 폭풍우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의 배를 튼튼히 만들고 항해술을 익히고 바람에 흔들리더라도 방향을 잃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웰다잉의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계획을 세웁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면 행복할 거라 믿고 자식을 낳으면 그 아이가 내 마음 같을 거라 기대합니다. 퇴직 후에는 여유로운 노년이 펼쳐질 거라 꿈꾸지요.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인생은 그리 만만한 게 아닙니다. 결혼한 뒤 배우자가 처음 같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히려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아픈 말을 내뱉기도 하지요. 자식은 열 달 동안 품고도 나를 닮은 얼굴을 하고 있어도 내 마음대로 키울 수 없다는 걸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됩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고된 일이 내 가족과 살아가는 일 아닐까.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내 몸 하나조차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끊임없이 자책하고 억울해하고 때로는 분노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중요한 진실 하나를 자주 놓칩니다. 세상은 원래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다. 이걸 받아들이는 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순응이 아니라 수용입니다. 항복이 아니라 현실에 대한 통찰입니다. 제가 웰다잉 교육을 하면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휴, 그때는 왜 그렇게 다 내 맘대로 하려고 했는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걸. 괜히 싸우고 지치고 그랬지. 인생은 계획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기서 웰다잉의 핵심이 드러납니다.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나의 통제 바깥에 있는 것들을 놓아줄 줄 알아야 합니다. 배우자의 성격, 자식의 인생, 부모의 건강, 그리고 세상의 흐름까지도 말입니다. 우리는 단지 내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만 온 힘을 기울이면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유일하게 온전히 소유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내 뜻대로 안 되는 삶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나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뜻대로 되지 않아 괴로운 일이 있으신가요? 그 괴로움 속에는 이미 놓아야 할 때를 알려주는 신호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붙잡을수록 상처가 되는 것을, 놓았을 때 오히려 가벼워지는 것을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죽음을 앞두고서야 그 깨달음을 얻으시려 합니까? 지금부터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행복해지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좋은 집, 괜찮은 배우자, 안정된 직장, 사회적 성공. 그 모든 선택의 배경엔 하나의 열망이 있죠. 행복해지고 싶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행복을 좇을수록 오히려 삶이 더 고단해집니다. 더 잘 살고 싶은 마음은 더 많은 소유욕을 낳고 그 소유욕은 남과 비교하게 만들고 비교는 곧 결핍을 낳습니다. 그리고 결핍은 불행으로 이어지지요. 결국 행복을 갈망하는 마음은 불행을 키우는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웰다잉 강의에서 자주 꺼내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행복하신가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요, 아직요. 애가 취업하면요. 건강만 좀 나아지면요. 하지만 그 만약은 끝이 없습니다. 자녀가 취업하면 결혼을 걱정하고, 결혼하면 손주를 기다리고, 손주가 생기면 건강을 염려하고 결국 우리는 단 한순간도 온전히 행복한 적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행복이란 상태는 결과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무엇이 채워져야 얻는 것이 아니라 비워질 때 비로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웰다잉의 핵심은 비움입니다. 욕망을 비우고 미련을 비우고 불안과 두려움까지 비워냅니다. 그럴 때 비로소 마음에 잔잔한 고요가 찾아오고 그 고요함이야말로 우리가 평생 찾아 헤맸던 진짜 행복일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평생 장사를 하시며 자식들을 키우셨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고 돈도 많이 벌었지요. 하지만 돌아보니 웃을 틈이 없었다고 하셨어요. 죽음을 앞두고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때는 돈이 많으면 행복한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돈은 행복을 주기보단 더 많은 걱정을 끌고 오더라고요. 나는 평생 행복을 사려고 애쓴 거지. 행복하게 산 적은 없었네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다짐했습니다. 행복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라고요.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지금 내가 마시는 이 따뜻한 차 한 모금, 지금 이 순간 내 심장이 뛰고 있다는 사실, 그 모든 것들이 이미 나를 살아있게 하는 충분한 이유라는 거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너무 무리해서 행복해지려고 애쓰지 마세요. 이미 충분히 소중한 하루를 살고 계십니다. 다만 그 가치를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칠 뿐입니다. 죽음은 우리 인생의 유일한 확실한 미래입니다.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언젠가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죽음을 마주하길 극도로 꺼려합니다. 마치 죽음을 말하는 순간 운이 나빠진다는 미신처럼 죽음을 외면하고 회피하고 가능한 한 늦추고만 싶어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두려운 건 죽음 자체가 아니라 죽음을 준비하지 않은 상태가 아닐까요? 만약 내가 지금 이 순간 생을 마감하게 된다면 가족에게 남길 말은 준비되어 있는가요? 정리되지 않은 재산, 풀리지 않은 오해, 다 전하지 못한 사랑은요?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이 통제 불가능한 낯선 사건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죽음은 다릅니다. 두렵고 피하고 싶은 종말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평온하게 맞이할 수 있는 인생의 마지막 장이 됩니다.
웰다잉 교육에서는 죽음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죽음은 더 이상 숨 쉬지 않는 순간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완성하는 마지막 선택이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단지 유언장을 미리 써두고 장례를 어떻게 치를지만 생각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본질적인 내 삶을 지금 이 순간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죽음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사소한 말 한마디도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말을 마지막으로 전할 수 있다면 후회 없이 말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결국 지금 현재의 하루하루를 훨씬 더 충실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강의에서 자주 묻습니다. 지금 갑자기 죽음을 맞는다면 가장 미련이 남는 건 무엇인가요? 질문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족에게 미안해서, 제대로 사랑을 못해서, 하고 싶은 걸 못해서라고 답하죠. 그 말은 곧 지금이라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죽음을 인식한다고 삶이 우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진지하게 바라보는 사람일수록 더 밝고 더 담담하게 하루를 살아냅니다. 그들은 압니다. 삶은 언제나 유한하다는 것을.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선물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대신 죽음을 나의 마지막 선택이라 여기고 천천히 준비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몇 주 전이었습니다. 지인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을 찾았습니다. 그날은 평일 아침이었지만 화장장 입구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차례를 기다리는 운구 차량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누구는 부모를, 누구는 형제를, 누구는 자식을 보내는 자리였지요. 저는 그날 오랜만에 뼈가루를 마주했습니다. 관이 전기화로로 내려간 지 약 사십 분 후 소각 완료라는 전광판 문구가 켜졌습니다. 뒤이어 흰색 분말이 유골함에 옮겨지고 유족들이 준비한 항아리에 담아 안고 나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한 인간의 모든 흔적이 고작 한 뼘 남짓한 유골로 남는 장면은 아무리 여러 번 보아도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있자면 늘 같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이토록 가볍게 사라질 존재들이구나. 어떤 이는 억만장자였고 어떤 이는 평범한 노동자였고 어떤 이는 이제 겨우 세 살이었지만 화장로 앞에서 그 차이는 사라집니다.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해집니다. 어떤 날은 세 살배기 아이의 관이 내려갑니다. 그 옆에서 젊은 어머니가 등을 돌린 채 흐느낍니다. 또 어떤 날은 팔순 노인의 관이 조용히 내려가고 자녀들이 담담하게 유골함을 들고 돌아갑니다. 죽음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어느 날, 어느 순간 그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 있는 것이지요. 어린 손주의 장례를 마친 한 할머니가 제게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쟤는 짧게 살았지만 적어도 엄마 아빠한테는 영원히 잊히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존재감이 크고 선명했죠. 그 말이 오히려 위로가 되었습니다. 인생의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충실하게 사랑하고 살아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저는 장례식장을 나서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나는 지금 과연 하루를 충분히 사랑하고 있는가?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 해도 후회 없이 떠날 수 있을까? 삶은 길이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깊이에 대한 것입니다. 죽음을 자주 마주할수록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날 나와 함께했던 사람들, 내가 웃었던 순간, 누군가를 따뜻하게 바라봤던 기억들, 그것이 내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진실한 흔적이겠지요. 어느 날 문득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에게서 소식이 옵니다. 하지만 그 소식은 잘 지낸다는 반가운 인사가 아니라 돌아가셨다는 한 줄짜리 부고로 다가옵니다. 살아있을 땐 왜 그렇게 연락하기가 어렵던지요. 바쁘다는 이유로, 애매한 타이밍이라는 핑계로 다음에 만나자라는 말만 반복하다가 결국엔 영영 만날 수 없는 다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많은 분들의 마지막을 듣습니다. 웰다잉 교육을 하다 보면 그분들이 생전에 가장 많이 하는 후회가 바로 이것입니다. 왜 그렇게 연락을 미뤘을까? 왜 그때 마음 한 번 표현하지 못했을까? 왜 다 알 거라 생각하고 말을 아꼈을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 그건 정말 잘못된 위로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건강히 지내고 계시겠지.
연락 없으니 별일 없겠지 하며 안심하고 있지만 어쩌면 그 사람은 우리 손길 하나가 간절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착각합니다. 가족이라서, 오랜 친구라서 언젠가는 꼭 다시 볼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죽음은 예고 없이 찾아오고 그렇게 마음속에만 담아뒀던 말들은 끝내 전해지지 못한 채 한 사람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말할 수 있을 때 말하세요. 손잡을 수 있을 때 잡으세요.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건 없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도 오래 알고 지낸 관계도 영원하지 않기에 더 애써야 하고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지금 떠올리는 그 사람이 있다면 오늘 바로 연락해 보세요. 잘 지내지? 라는 한마디가 그 사람의 하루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훗날 그때 연락하길 정말 잘했어. 그렇게 미소 지을 수 있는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은 완벽한 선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용기를 내는 순간들이 쌓여 후회 없는 마지막을 만들어줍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결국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의 관계를 소중히 다듬어가는 일입니다. 떠나기 전 진심을 전하고 마음을 정리하며 나와 연결된 사람들과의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는 일. 그것이 진짜 웰다잉입니다. 삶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자녀를 뒷바라지하기 위해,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매일매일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말없이 버텨야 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그렇게 무겁게 살아온 인생이 죽음을 맞는 순간 한 줌의 재로 사라집니다. 눈앞에서 뼈가루로 바뀌어 나오는 누군가의 모습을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요. 내가 짊어지고 사는 이 무게는 정말 필요한 걸까? 저는 장례식장이나 병동에서 죽음을 가까이 마주할 때마다 삶의 무게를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분은 생의 마지막까지 미련을 놓지 못하고 금고 열쇠를 움켜쥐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숨이 끊어지기 직전까지 혹시 이거 내가 더 가져가야 하는 거 아니냐는 눈빛을 하십니다. 슬프지만 현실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너무 많은 걸 끌어안고 삽니다. 하지만 죽음을 실감하는 순간 삶이 얼마나 더섭는지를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내가 쌓아 올린 업적도 내가 소유했던 물건도 결국은 다 두고 가야 한다는 사실. 어느 날 한 어르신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김 선생, 내가 팔십 평 집에서 살았는데 말이야. 지금은 팔 평 병실이 너무 크더라고. 곧 가면 결국은 관안이 내 마지막 집일 텐데 말이지. 그 말에 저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집 평수로 사람의 가치를 따지지만 떠나는 순간은 모두 같은 넓이의 관에 눕는다는 진실. 그것이 우리가 진짜로 실감해야 할 죽음의 메시지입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 죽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어떤 건 손에서 자연스럽게 놓아지기 시작합니다. 가볍게 살아야 합니다. 단지 물건만이 아니라 미움도, 집착도, 고집도 모두 조금씩 덜어내야 인생이 덜 아프고 덜 고됩니다. 죽음을 자각하면 지금 이 삶이 얼마나 값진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죽음이 우리 삶을 갉아먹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삶의 가치를 밝혀주는 조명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삶을 정리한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웰다잉의 실천은 단지 죽을 준비가 아니라 잘 살아낼 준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마음과 관계는 결국 삶의 끝에서 후회와 미련을 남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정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미움은 내려놓고 전하지 못한 말은 전하고 불필요한 물건은 줄이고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당부는 미리 적어두고 나는 어떤 방식으로 떠나고 싶은지도 한 번쯤 고민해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삶을 사랑하는 방식이자 죽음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삶은 결코 우리에게 무한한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제한된 시간표를 들고 이 세상에 태어났고 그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른 채 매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확실한 시간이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이 확실한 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채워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미워하지 않고 아끼고 조금 더 말하고 조금 덜 집착하고 가볍게 살다가 평온하게 떠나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떠오른 사람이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살아있을 때의 인연 관리가 곧 잘 사는 연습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이 삶과 죽음 사이의 다리 위에서 조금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삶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웰다잉 교육 강사 김노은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평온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